안녕하세요. 무슨 말씀입니다. 이제 맥스를 구매했던 우리 회원님 계신데요. 우리 회원님께서 맥스가 너무 이쁜 나머지 아껴 굴리려고 옵션을 바른대요. 예, 아껴 굴리는데 왜 옵션을 바를까요? 그쵸. 이 바로 사랑. 이 RC에 대해서 사랑. 이 엑스맥스에 대한 사랑. 아, 죄송합니다. 맥스에 대한 사랑이죠. 맥스에다 이거 받쳐주는 거죠. 딱 이렇게. 그러면서 여러분들 드라이브 샤프트 메탈로 가시고요. 서서 이것도 풀로 그냥 메탈로 그냥 쫙 가시고요. 그 다음에 바디도 새거. 그러니까 새 옷을 입히는 거죠. 완전 새 옷을. 보시면 이거 가드거든요. 바디도 새거. 새 거에다가 그냥 모든 거를 다 받치는 거죠, 여러분들. 이 정도면 거의 여러분들, 예, 엄청나죠? 배터리도 8000, 역시나 해커 8000 뜻 하나도 아시죠, 여러분들? 잭은 트랙사지고요. 인기, 예, 거의 엄청난 판매량 가지고 있는 해커 8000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독도차도 있기 때문에 독도2에는 윙도 있고요. 가위인데 이거는 허준공구예요. 자, 이렇게 쭉 허준공구 아시죠? 다 살려면 따로 살려면 10만원 넘는데, 예, 밑으로 가격이 더 저렴하기도 하고, 자, 여기다가 공구도 드리고 서비스도 드리는 거. 요거 있어야 돼요. 요거 있으면 텀블클 렌치 있으면 아주 편하죠. 그 다음에 또 LST2도 있으세요. LST2도 있다 보니까 여기 타이어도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LST2 같은 경우는 타이어가 아답터가 안 맞기 때문에 17mm짜리 hex 아답터로 이렇게 해야 돼요. 4개짜리죠. 요걸 하셔가지고 핀 꽂으면 아주 멋진 다양한 타이어도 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보면은 우리 님께서 차가 뭘 가지고 있냐? 자, 맥스, 맥스, 홈맥스. 자, 그 다음 맥스, 그 다음 독도, 그 다음에 LST2. 자, 그 다음 공구 세트 해가지고 이제부터는 완벽하게 이제 진정한 이제 RC를 즐기시려고 합니다. 그 전까지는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시고, 이제도 진정한 RC, 튜닝하는 RC. 자, 이런 RC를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자, 많이 서포트 해드리고요. 자, 멋진 주행 RC life 즐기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짜잔.